이건 정말 놀라운 사실이에요. 비만 대사 수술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요요 현상, 영양 결핍, 임신과 출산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체력과 삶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합니다. 더욱이 당뇨병 같은 동반 질환까지 개선될 수 있어 수술이 주목받고 있죠. 중요한 것은 수술 전후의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체중이 다시 증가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기적인 외래, 외래 진료와 영양 상담, 생활 습관 관리를 통해 요요 현상을 잘 관리할 수 있죠. 수술 전후에는 체계적인 영양 교육과 모니터링이 이루어지므로 영양 결핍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강경 수술로 회복도 빠르며 건강보험 적용으로 비용 부담도 감소했습니다. 임신과 출산을 계획하는 경우에도 많은 여성들이 수술 후 자연 임신에 성공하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어요. 정말 희망적이죠?